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희 하나님을 우리도 찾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순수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아니라 혼합주의, 다신교죠. 하나님은 이것을 참 싫어하시잖아요. 혼합되는 것, 순수 신앙이 오염되는 것을 하나님은 금하시고 싫어하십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그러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이야기를 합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잘 분별을 했죠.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는 홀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멸망의 원인이 뭘까요? 혼합주의입니다. 이방의 신, 우상들을 하나님과 함께 섬겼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타락하게 된 것이죠. 그들이 멸망하게 된 근원적인 이유를 너무나 뼈저리게 이들은 잘 알고 있었잖아요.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그것을 후회했을까요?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다시 올라와서 일을 하는데 이 혼합주의자들의 이런 유혹에 그들은 넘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잘 분별했던 거예요. 대적들은요, 아주 간사하게 접근합니다. 그럴듯하게 접근해요. 근데 결국은 뭐예요? 오염시키고 타락시키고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4절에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이제 본색을 드러내죠. 본색을 드러내어서 그들이 이제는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성전 건축을 방해합니다. 대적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마귀는요, 끊임없이 하나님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합니다. 우리를 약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를 하는 거예요.
네. 교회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교회적으로도 우리가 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마귀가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이 대적들은요, 끝까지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점점 계속 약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사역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 지혜로 잘 분별해서 그 간계에 빠져서는 안 된다. 그것들을 이겨내야 되죠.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 세워질 가는 것을 방해하죠. 여러 가지로 대적을 합니다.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로 대적하고 방해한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잘 분별해야 돼요. 이겨야 합니다. 승리해야 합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이 대적들은요, 고레스 왕 때부터 해가지고요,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계속해서 이들은 방해를 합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죠. 그래서 이런 방해들로 말미암아 공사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지연이 되도록 하고 있어요. 관리들에게 뇌물을 줍니다. 바사왕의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그 계획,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이 사역들을 끝까지 막아서는 거예요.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또 아하수에로 그때 즉위할 때도 글을 올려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합니다. 또 고발하죠. 계속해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때에 또 다른 왕 때에도 기간이 오래 지금 계속해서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그때에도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 때도 또 계속해서 그들은 고소를 합니다.
방백 르홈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방백이란 그것은 사령관입니다. 당시에 바사왕을 대신해서 가나안 지역을 다스렸던 사령관이에요. 이 사람이 또 왕에게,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또 고소합니다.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이 고발서에 보니까요, 여러 지역의 사람들이 함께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다. 우리도 뭔가 고소문을 올리고 할 때 여러 사람들 같이 붙여서 그렇게 상소문 올리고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 사람들. 10절에 그 밖에 백성과 존귀한 오스납발이란 사람이 그 옮겨오게 한 사람들과 함께, 그 사람이 한 사람들과 함께 고발한다. 많은 사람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고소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오늘 이 내용 속에서 묵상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해야 할지, 현재 삶에 적용해야 할 바는 무엇인지 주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순수 신앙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타락하게 된 원인도 혼합주의 신앙이었어요. 이것저것 다 섬기는 그 신앙으로 이스라엘은 타락하게 되었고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신앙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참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참으로 섬겨야 할 진정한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삶을 진정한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성전 재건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죠. 대적들이 와서 뭔가 협조할 듯, 우리가 참 현혹되기 쉬운 제안이잖아요. 그들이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럴 수 있지만 실제로 성전 재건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주체가 되는 분이시다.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의 모습을 보고 또 그들에 대해서 반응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좋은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대적자들, 그들의 관계를 잘 분별해야 된다. 진정 대적자들이 도와주려고 했을까요? 결국은 이스라엘을 타락시켜서 결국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들의 의도는. 그 의도를 잘 알아야 돼요. 그 관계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잘 영적인 통찰력, 분별력, 지혜를 가지고 잘 분별해야 된다. 마귀의 그 의도, 대적자들의 그 의도가 뭐냐를 잘 분별해야 된다. 그래서 그들의 많은 방해, 공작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잘 분별하고 거기에 넘어가지 말고 꿋꿋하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들을 우리가 감당해 가야 한다. 예.
우리 주님이 그러셨죠. 우리 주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주변의 대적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했나요? 십자가를 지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방해를 했죠. 고소를 하고 고발을 하고 중상모략하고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주님은 다 그것들, 여러 방해들을 다 주님은 물리치시고 꿋꿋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참으로 귀한 귀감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사명을 이룸에 있어서는 이러한 많은 고난과 방해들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방해들을 극복해야 한다. 극복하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한다. 우리 공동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대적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여러 가지로 방해하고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어요. 우리의 손을 연약하게 만들어요. 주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잘 분별해야 되죠. 분별해서 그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들을 대적하고 무시하고 꿋꿋하게 우리는 주님의 사명을 계속 힘있게 감당해 가야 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를 약하게 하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 하는 전략은 약하게 하는 거예요. 약하게. 그래서 주님의 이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로 방해합니다. 그걸 잘 분별해야 돼요. 마귀가요, 영적으로 여러 가지로 방해하잖아요. 우리를 정죄하고 여러 가지로 의심을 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유혹을 주고 해서 결국 우리를 나약하게 해서 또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주님의 사명의 길을 또 살아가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방해해요. 그것을 분별하고 대적하고 무시하고 해서 우리는 꿋꿋하게 우리가 걸어가야 할 주님이 또 가라고 하신 그 길들을 묵묵하게 걸어가야 한다. 이겨가야 한다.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